제복을 갖춰 입은 찰스 삼 세가 마차를 타고 커밀라 왕비와 입장한 후 기립해 행진하는 근위대를 사열했으며 다시 마차를 타고 근위대와 더모를 행진했다. 찰스 삼 세의 생일 기념 군기분열식은 즉위 후 두 번째이며 지난 이월 암 투병 공개 후 처음이다. 그는 한동안 대외 업무를 자제하다가 지난 사월 말부터 제한적으로 대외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. 칠십 년 동안 후계자로 지내다 최근에 왕위에 오른 찰스 삼 세가 암 진단을 받으면서 그의 향후 역할과 영국 왕실에 미칠 영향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. 찰스 삼 세는 이제 막 왕으로서의 성과를 내고 인기가 상승 중인 상황에서 자신의 건강 문제로 인해 왕국의 미래에 대한 의구심이 제기되고 있다. 암 진단을 받은 찰스 삼 세는 윌리엄에게 왕관을 넘겨라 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. 이로 인해 그의 아들 윌리엄 왕세자가 조속히 왕위에 오를 가능성이 커졌다. 이러한 변화는 두 왕자, 즉 찰스 삼 세와 윌리엄 왕세자, 그리고 영국 왕실 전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. 찰스 삼 세의 결정은 왕위 승계와 왕실의 미래 계획에 큰 변화를 예고하며 왕실의 안정성과 왕위 계승 문제에 대한 논의가 집중될 전망이다.